안녕하세요. 네, 십 일 만에 왔더니 인사를 하기가 참 어색하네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오늘 말씀을 함께 나눌 수 있도록 이 자리를 어, 만들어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어, 오늘 소개하고 싶은 친구가 있었는데 아직 도착하지 못한 것 같습니다. 자, 나중에 오면 같이 좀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우리나라가 좋지 않은 것으로 일 위를 참 많이 하죠. 근데 그 중에 하나가 이혼으로, 이혼율이 전 세계에서 일 위랍니다. 이미 알고 계시겠지만 이혼율이 전 세계에서 일 위예요. 그런데, 어, 이혼하는 사유의 베스트 오가 있어요. 그 중에 일 위에 해당하는 게 무엇인지 아십니까? 우리 학생들은 잘 모를 수도 있겠지만 혹시 아시나요? 이혼하는데 제일 큰 사유가 되는 것이 성격 차이입니다. 그러니까 성격이 다르면요, 가서 이제 이혼을 하는 거예요. 그런데 얼마 전이죠. 존 가트맨이라고 하는 박사가 어, 인간관계에 대해서 연구를 하다가 새롭게 접근을 하기 시작했어요. 그것이 무엇이냐면 사람이 이혼을 하는 이유가 성격 차이가 아님을 증명해냈습니다. 이혼을 하는 이유는 성격 차이가 아니라 잘못된 싸움 방식 때문이래요. 싸움을 잘 해야 한대요. 진짜 잘 해야 두 사람의 관계가 유지된다는 겁니다. 사실은 이 논문은 부부에게만 해당하는 것이 아니라 이 세상 모든 사람들에게 사실은 해당하는 내용입니다. 그 싸움을 못해서 결국 관계가 단절되는 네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비난입니다. 너 때문이야. 두 번째는 경멸입니다. 너네 집안은, 너는 경멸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방어입니다. 내 잘못 아니고 당신 잘못인. 그리고 마지막으로 담을 쌓는 거죠. 여보 참 날씨가 좋다. 답이 없어요. 이 네 가지입니다. 그런데 친구들과 관계를 보면 꼭 이런 친구들이 있는 것 같아요. 어, 저도 그렇기도 하고요. 잘못된 싸움 방식 때문에 관계를 그르치는 경우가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럼 이걸 어떻게 하면 좋을까 하면서 했던 이야기가 다음과 같아요. 조금씩, 다시요. 조금씩 자주 표현하는 겁니다. 조금씩 자주 호감을 표현하고요. 조금씩 자주 존중해주고요. 조금씩 자주 이해하고요. 조금씩 자주 배려하는 겁니다. 우리 친구들에게도 아마 친구들과 관계를 가질 때 이게 필요한 것 같습니다. 왜냐면요, 우리나라는 삼십칠 분에 한 명꼴로 십 대 청소년들이 자살하는 자살률 일 위입니다. 그러니까 삼십칠 분에 한 명씩 지금 이 예배가 마쳐질 쯤 되면 누군가 하나가 죽어요. 그리고 이 예배가 마쳐지고 작년 예배가 될 때쯤 누군가 하나 목숨을 잃고 있다는 이야기예요. 왜 그럴까? 그거 역시 비슷한 문제였어요. 내가 표현을 하고 함께하고 싶은데 잘 안 돼요. 부모님과 대화를 하고 싶은데 잘 안 돼요. 친구들과 친하게 지내고 싶은데 잘 되지 않아요. 정말 내가 혼자 떨어져 있는 것 같아요. 나는 이 세상에 쓸모없는 사람인 것 같아요. 그래서 극단적인 선택을 하는 겁니다.
조금씩 자주 표현해 줘야 합니다. 어느 때보다 외로운 시대인 것 같아요. 여러분을 보시면 아마 이렇지 않나요? 휴대폰을 들고 있는 때가 많나요? 아니면 사람들을 만나는 때가 더 많나요? 분명히 여러분은 사람들을 만나는 때가 많다고 하실걸요. 하지만 우리 친구들 이런 풍경을 많이 봤을 거예요. 같이 앉아 있는데 분명히 서로 앞을 마주보고 있는데 대화를 하지 않고 휴대폰을 이렇게 누르고 있어요. 제가 교회에서 이렇게 소그룹실 문을 열어보면 초등학생들이 한, 이렇게 한 방에 있는데 너무 조용해요. 너무 조용한 이유는 각각 휴대폰에 지금 매중하고 있어요. 다. 그렇죠. 점점점 깊은 관계보다는 얕은 관계를, 점점점 그 사람과 깊이 알아가기 위한 노력보다는 그냥 내가 알 수 있는 데까지 선을 긋는, 이것이 오늘날의 모습입니다. 그리고 그 모습은 외로워요, 헤어져요, 힘들어요 와 같은 것들로 드러나게 됩니다. 오늘 말씀은 아무래도 그런 세상에 어쩌면 그런 나의 마음에 던져주는 하나님의 메시지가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우리 같이 요한복음 십이 장을 좀 같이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요한복음 십이 장입니다. 십이 장 일 절을 저랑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요한복음 십이 장 일 절 찾으셨죠? 시작. 유월절 엿새 전에 예수께서 베다니에 이르시니 이곳은 예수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나사로에 있는 곳이라. 제일 먼저 소개하는 이 장소가 베다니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베다니는 어떤 곳인가? 죽은 자인 나사로를 살린 곳이라고 표현합니다. 사실 지금 오늘 배경이 되는 곳은 지난번 박진수 전도사님이 설교해 주신 것처럼 문둥이였던 시몬의 집이에요. 그런데 요한은요, 지금 그걸 이야기하고 싶은 것보다 죽은 자 가운데 살리신 나사로에 있는 곳에 더 집중하고 싶어하는 것 같아요. 왜 그런지 엘렌 화이트는 다음과 같이 이야기합니다. 예수님을 한 교사로 알았고 예수께서 메시아가 되셨으면 하는 희망을 가지고 있었으나 예수님을 구세주로 받아들이지 않았다. 그의 품성은 변화되지 않았으며 그의 생애의 원칙은 변하지 않았다. 한마디로 얘기하면요, 예수님을 만났어요. 그리고 병도 나았는데 그는 여전히 시몬이었어요. 그는 여전히 바리새인이었고요. 그는 여전히 자기 삶대로 살아가요. 어쩌면 이 문둥이였던 시몬이 가지고 있었던 그 상처와 이 문둥이 시몬이 가지고 있었던 그 마음의 표현이 여전히 바뀌지 않은 거예요. 그게 드러납니다. 예수께서 이 여자가 누군지 아셨더라면 절대 이 여자가 자기 몸에 손대는 거 허락하지 않았을 텐데, 예수님이 정말 정신이 똑바로 박혀있는 선지자라고 한다면 이 여자를 내어 쫓아 마땅한데 그렇게 하지 않는 거예요. 바뀌지 않았어요. 그래서 어쩌면 요한은 문둥이 시몬에 대한 이야기보다 죽은 자 가운데 살리신 나사로의 이야기를 하고 싶으셨던 거, 싶었던 것 같아요. 그리스도께서 행하신 일에 대해서 내가 어떻게 정말 부활하게 되었는지에 대해서 사람들에게 설명했대요. 그리고 그 목적은요, 딱 하나, 예수님이 나의 구주라는 거 알려주기 위해서.
예수님이 백 번 얘기하는 것보다 예수님이 살려놓은 한 사람이었던 이 나사로 그 자체가 너무나 큰 복음이었던 거죠. 요한은 지금 그 이야기를 들려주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동시에 요한, 요한은 지금 나사로가 어떻게 표현하는지에 집중하고 있어요. 한번 보실까요? 이 절을 보시면 후반부에 나사로는 예수와 함께 앉은 자 가운데 있어요. 그 식탁은 친교의 식탁입니다. 그 식탁은 친해지기 위해서 되어 있어요. 여러분이 식사를 할 때 싫어하는 사람을 앞에 두고 식사를 하면 밥이 넘어가나요? 여러분이 식사를 할 때 무서운 사람을 앞에 놓고 두려워하는 사람을 앞에 놓고 식사를 한다면 목에 지금 밥알이 넘어가는지 콧구멍으로 국물이 넘어가는지 알 수 있나요? 불편하겠죠? 그 자리는 친교의 자리예요. 친해지는 자리예요. 어쩌면 어려웠던, 어쩌면 거리가 있었던 예수님과 사람들과 친해질 수 있는 그 자리입니다. 그 자리에 누가 있었는가? 나사로가 있었어요. 예수님과 너무 친한, 예수님의 사랑을 그저 그 있는 그 자체로 이야기해 줄 수 있는, 왜 친구 중에 이런 친구 있잖아요. 아무것도 안 하고 가만히 있는데 편안한. 어제 학생들을 제가 데려다 주기 위해서 운전을 할 때였습니다. 어, 운행을 시작하면 아홉 시 정도에 시작을 해서요. 다 맞춰지면 열두 시입니다. 이제 제일 마지막으로 가는 코스가 청학리인데, 청학리를 갈 때쯤 되면 여학생들이 다 내리고 저랑 성철이랑 세호, 대부분 이 세 사람이 남아있어요. 이제 때론 혜성이가 여유가 있으면 이렇게 넷 이렇게 남아있습니다. 그럼 저희 네 사람이 남아있으면요, 대화가 없어요. 대화가 없어요. 그런데 더 중요한 게 뭐냐면요, 그 침묵이 편해요. 하루 내도록 이야기하고 하루 내도록 누군가에게 다가가기 위해서 서로 노력했거든요. 근데 그 시간에 네 명이 있으면요, 편안해요. 그래서 어제 제가 운전하다가 그런 얘기를 했어요. 야, 우리 진짜 말 없지 않냐? 그랬더니 옆에 앉아있던 세호가 막 문자를 보내다가 나를 보면서 피식 웃으면서 이렇게 얘기해요. 남자들끼리 말이 없이 편안하지 않고 무슨 말을 해야 된다면 우린 불편한 사이라고. 정말 맞는 말인 것 같습니다. 편안했어요. 있는 것만으로도 저에게 위로가 되었고요. 있는 것만으로도 아, 이제 하루가 끝났다는 거 알려주는 어떤 신호탄 같았어요. 나사로는 그런 사람이었어요. 나사로는 있는 그 자체만으로, 그가 있는 그 자체만으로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 절절하게 느껴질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그런 사람. 그래서 요한은 어쩌면 시몬보다 나사로에게 집중하지 않을까 합니다. 그런데 중요한 건 도대체 왜 그 자리에 있느냐라고 하는 거예요. 도대체 왜 그 자리에 오늘 예수님이 있고 오늘 도대체 왜 그 자리에 나사로가 있느냐 하는 겁니다. 이 절을 보실까요? 거기서 예수를 위하여 잔치할세. 다시요. 거기서 예수를 위하여 잔치할세. 그 자리는 다른 자리가 아니라 예수님을 위한 자리입니다. 잔치 자리도 중요하지만 누구를 위한 자리라고요? 예수님이라고 하는 그분을 위한 자리예요.
왜 그랬을까요? 문둥이 시몬, 문둥병에서 나았어요. 감사하죠. 지금 한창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있는 마리아, 이 친구는 일곱 귀신에 사로잡혔었다고 그래요. 그리고 그 일곱 귀신을 쫓아내실 때 그분의 음성을 분명히 하나하나씩 똑똑히 듣게 되었을 때 너무나 감사함이 있었대요. 나사로요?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시는 예수님의 목소리를 들었어요. 밖으로 나오라, 내가 여기 있으니 나에게로 나오라고 하는 음성을 자고 있는 죽어 있었던 나사로가 듣게 됩니다. 그리고 그에게 그 다음 음성이 들려요. 온몸이 배로 칭칭 감겨 있는데 풀어놓아 다니게 하라고 하는 그 배려의 음성이 들려요. 너무 감사해요. 그래서 마련된 자리예요. 예수를 위하여, 그 감사하기 위하여 마련된 자리입니다. 오늘 이 안식일 예배의 자리는 예수님을, 예수님을 위한 자리입니다. 오늘 이 안식일 예배의 자리는 예수님께 감사를 표현하기 위한 자리입니다. 오늘 이 안식일 예배의 자리는 그 감사함뿐만 아니라 예수님과 친해지기 위하여 준비되어 있는 잔치 자리예요. 이곳에 한 세 사람의 모습이 나타납니다. 첫 번째 마르다. 마르다는 이를 보고라고 합니다. 근데 이 이를 보고라고 하는 단어를 잘 살펴보시면 섬기다라는 뜻이 있는데 이 섬김의 뜻이 다른 단어들과 조금 다르더라고요. 찾아봤더니 인격적으로 사람을 대하여 봉사함이라는 뜻입니다. 제가 이번에 연수원에 갔을 때 한 목사님이 들려주시는 이야기 중에 안수현이라고 하는 이천육 년에 작고한 한 의사에 대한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서른세 살에 죽었는데 정말 예수님처럼 살았던 사람이에요. 근데 제가 그 사람의 모습 중에 기억에 남는 것이 무엇이냐면 이 의사가 레지던트나 아니면 인턴 때 굉장히 힘들잖아요. 자기 몸도 가누기 힘든 그때 늘 병원 정문을 통과할 때마다 옆에 있었던 구두방 할아버지. 그 구두방도 뭐 마련되어 있는 것 같진 않고 구두 닦는 할아버지라고 하더라고요. 그 할아버지에게 늘 인사하고 다가가서 함께 있어줬대요. 나중에 급성 유행성 출혈열로 이 의사가 죽게 됩니다. 그런데 그 자리에 사천 명의 조문객이 와요. 한경직 목사님이 돌아가신 이후로 처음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그 조문객 중에 눈에 띄는 사람이 있었는데 바로 이 구두방 할아버지예요. 펑펑 울더래요. 나를 사람같이 대해주었던 사람은 이 사람밖에 없대요. 사람은 누구나 인격적인 만남에 메말라 합니다. 나를 나 될 수 있고 나를 만났을 때 내가 누구인지를 알려줄 수 있는 그런 귀한 만남에 목말라 하고 있어요. 마르다는 그런 걸 할 줄 아는 사람이었어요. 우리가 알고 있는 마르다는요, 열심히 봉사하는 사람 맞아요. 그런데 이 사람이 했던 봉사를 이, 이 시대에 있는 사람들이 그대로 표현하면 인격적으로 누군가 대접받기에 합당한 사람으로 정말 충실하게, 물론 예수님의 말씀을 듣는 것보단 일하는 쪽에 익숙하는 그런 모습도 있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친절했던 사람입니다. 오늘 여러분은 이 자리에 마르다와 같은 마음으로 앉아 계시나요? 오늘 함께 찬양하셨던, 그리고 이 사역을 위해 준비하고 있는 여기에 계신 모든 청소년 예배 식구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그리고 저에게도 질문해 보았어요. 나는 마르다 같은가? 아, 전 그렇지가 않더라고요. 열심히 하는데 마르다처럼 인격적으로 대하는 게 힘들어요. 누군가에게 관심을 가지고 정말 위대한 정신을 가지고 사소한 거 하나에 집중하는 그런 모습. 그 사람과의 관계가 아주 짧은 인사로 끝날 수도 있지만 마치 그 순간이 영원인 것처럼 그렇게 집중할 수 있는 그런 모습, 저에게는 부족했습니다. 오늘 이 예배의 자리가 그런 잔치의 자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섬김이 넘쳤으면 좋겠어요. 그건 아주 단순해요. 제가 오늘 예배를 준비하기 위해서 왔어요. 그런데 한 친구가 쪼르르 오더니 초등학생 친구예요. 십 일 만에 만나서 너무나 반가웠나 봐요. 조금 세게 제 배에다 박치기를 하더라고요. 그 친구는 저에게 그런 봉사를 해주고 있어요. 전도사님 반가워요. 오늘 수환이를 만났어요. 아침에 수환이를 만나서 인사를 하는데 너무 좋더라고요. 살이 빠졌다고 칭찬을 했습니다. 약간 불그스레 하면서 뒤로 빼요. 수줍어하는 그 모습이 너무 좋아요. 그게 그 친구의 봉사예요. 누군가 마음을 나누게 되었을 때 그 마음에 반응할 수 있는 것, 이것이 인격적인 섬김 아닐까요? 관심과 표현입니다. 사랑하는 청소년 식구 여러분, 이거 하나 꼭 결심합시다. 이곳에 들어오는 <coughs> 죄송합니다. 모든 사람들에게 그런 작음과 관심의 표현, 그런 사역의 봉사 한번 해보지 않으시겠어요? 두 번째입니다. 마르다뿐만 아니라 <coughs> 죄송합니다. 그 자리에는 마리아가 있었어요. 마리아는 예수님의 말씀을 듣길 너무 좋아했던 사람이에요. 그런데 이 마리아가 오늘은 드디어 일을 냈습니다. 그것은 자기의 몇 년치 봉급을 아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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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은 순전한 나드 한 옥합을 깨뜨려요. 그리고 그것을 예수님의 머리에 부어요. 사람들 모르게. 그리고 예수님의 발을, 발에 붓습니다. 그리고 사람들 모르게 머리카락으로 그걸 닦는데 예수님이 자신을 정말 구원해 준 것이 너무 감사해서 눈물을 뚝뚝 흘리면서 그걸 닦아요. 사람들에게 알려지지 않기 위해서 속울음을 울어요. 그리고 온몸을 구부려서 지금 이 머리카락을 가지고 예수님의 발을 하나하나씩 발가락 사이사이부터 다 닦기 시작해요. 그런데 들켰어요. 향이 여기저기 퍼져요. 온 집안에 그 향이 가득 채워졌다고 성경은 이야기해요. 저희 집에 디퓨저가 있습니다. 디퓨저를 산 이유는 간단합니다. 남자 혼자 사는데 냄새나고 싶지가 않았어요. 동시에 제가 들어갔던 그 집에 제일 처음에 전에, 전에 살던 분이 누군지 모르겠지만 어, 담배 냄새가 너무 심한 거예요. 디퓨저가 오는 칠 일을 얼마나 기다렸는지 모릅니다. 그리고 그 디퓨저가 오자마자 열었어요. 향이요, 퍼져요. 문을 닫아놓고 돌아오잖아요. 한 삼 일간은 담배 냄새가 섞여서 좀 별로였지만 나중엔 그 향을 다 먹어버리고 결국에는 그 디퓨저 향만 남아있더라고요. 너무 기분이 좋았어요. 모두에게 기분 좋게 하는 향이었어요. 도대체 이게 어디서 나지? 이 잔치는 음식만 좋은 것이 아니라 사람만 좋은 것이 아니라 향까지 좋네? 근데 알고 봤더니 마리아라고 하는 그 여자가 지금 예수님께 그런 봉사를 하고 있는 겁니다.
사람들에게 너무나 좋은 감화가 되었습니다. 여러분에게도 이 모습이 어떻게 다가올지 모르겠어요. 오늘 제가 함께 발견하기 원하는 모습은 여기에 있습니다. 마리아는요, 예수님이 돌아가신다는 소식을 듣게 되었을 때 너무 슬펐대요. 그런데 사람들이요, 주변에서 자꾸 이야기해요. 예수님은 돌아가실 게 아니라 왕이 된대요. 그러니까 너무 또 기쁜 거예요. 그래서 자기가 늘 아껴두었고 아껴두었던 그 향유 옥합을 가지고 와서 제일 먼저 하나님께 봉사하고 싶었대요. 어떻게요? 제일 먼저요. 제가 어렸을 때 제 동생이랑 지낼 때는 부모님이 늘 개간을 하시기 때문에 밖에 나가십니다. 그러면 저랑 제 동생밖에 없어요. 학교에서 제일 맛있는 게 나오면요, 제 버릇이 있었는데 그것은 뭐냐면 반을 이렇게 똑 떼가지고 가방에 넣어놔요. 이거 누구 주려고요? 내 동생 주려고요. 그리고 어디 가서 뭔가 재밌는 장난감이 있어요. 그러면 그거 가지고 놀지 않고 이렇게 잘 가방에 넣어서 가져와요. 이거 누구랑 놀라고요? 동생이랑 놀라고요. 근데 제가 그렇게 하니까 제 동생도 그렇게 하더라고요. 하지만 정말 좋은 거는 저한테 주지 않았어요. 제일 좋은 건 나누고 싶어요. 누구와요? 제일 사랑하는 사람과요. 마리아는 예수님 너무 사랑했어요. 그래서 해본 거예요. 여러분이 헌금을 해요. 억지로 하면 사실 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너무 사랑하기 때문에 내가 돈을 쓴다면 제일 먼저 하나님께 쓰고 싶은 거예요. 여러분에게 재능이 있어요. 좋아요. 그 재능 쓰는 겁니다. 그런데 내가 예수님을 너무 사랑한다면 누구를 위해서요? 예수님을 위해서 쓰는 거예요. 나에게 힘이 있어요. 이 힘이 있는 걸 누구에게 쓰냐면 나를 너무나 사랑해주신 예수님에게 제일 먼저 사용하는 겁니다. 너희는 마음과 뜻과 목숨과 모든 것을 다해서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이것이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라고 성경은 이야기해요. 다른 이야기가 아니에요. 어마어마한 걸 하는 거 아닙니다. 제일 먼저 쉽게 얘기하면 삶의 우선순위를 하나님께 드리는 겁니다. 마리아는 지금 그 봉사를 하였어요. 그 봉사를 하니까 그 향이 여기저기 펼쳐져 나가는 겁니다. 어떤 사람은 이기심으로 그 자리에 앉아 있었어요. 어떻게 하면 내가 이 여기에서 높은 자리에 앉을 수 있지? 어떤 사람은 식욕으로 앉아 있었어요. 저기 있는 저 음식이 너무 맛있는데 아, 하필이면 상민 친구 앞에 있어요. 내가 저기 가고 싶은데 상민이가 다 독점하고 있는 것 같아요. 어떤 사람은 그 자리에서 어떻게 하면 예수님과 친해지지? 그래서 내가 어떻게 하면 정치적으로 높아질 수 있을지 그걸 생각해요. 이기심과 욕심과 교만이 어쩌면 뒤섞여 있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잔치상, 그런데 그곳에서 봉사의 향이 나와요. 그런데 거기에서 이타적인 향이 나와요. 그런데 거기에서 아주 작지만 제일 먼저 우선순위를 하나님께 드린 그 사람의 향기가 퍼져나가요. 감동을 하게 됩니다. 반응하게 됩니다. 사랑하는 친구 여러분, 조금씩 자주 나의 우선순위를 아주 작은 것부터 하나씩 예수님께 드려보면 좋겠어요. 말을 하지 않아도, 누군가에게 무언가 주장하지 않아도 그것은 분명히 향기가 될 겁니다. 연수원에 가서 제가 느끼게 된 게 하나 있습니다. 힘을 너무 꽉 주고 있었다는 거예요.
삶을 살아가는데 이건 하지 말아야 되고 이건 해야 되고 내가 이렇게 해야 되고 이 사람은 이렇게, 이런 것들이 머릿속에서 너무 복잡하게 돌아가고 있었던 거예요. 그런데 연수원에 가니까 그런 거 할 필요가 하나도 없더라고요. 하나님이 아시는 것처럼 어떻게 보면 주변에 있는 사람들도 나를 다 알지 않을까요? 그럼 굳이 내가 뭘 하려고 노력하지 않아도 괜찮아요. 단 한 가지가 있다면, 내가 정말 노력해야 될 한 가지가 있다면 그것은 예수님께 우선순위를 드리는 것. 이게 제가 기도하고 얻게 된 답이었습니다. 테레사 수녀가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다른 것이 아닙니다. 가장 위대한 사랑으로 가장 사소한 일에 집중하는 것입니다. 그 사람이 세웠던 학교, 그 사람이 세웠던 요양소 너무 많아요. 그런데 그 사람의 삶의 자세는 딱 한 가지, 예수 그리스도의 위대한 사랑을 가지고 가장 사소한 일 한 가지에 집중했대요. 우선순위를 그분에게 둔 거래요. 조금씩 자주 표현하는 겁니다. 오늘 우리의 삶이 그렇게 되면 좋겠습니다. 하지만 이 사람과 좀 다른 모습을 가진 사람이 있는데 그 사람이 바로 사 절에 나오는 유다입니다. 유다는 이 모습이 너무나 불쾌했어요. 너무나 짜증났어요. 예수님에게 지금 하고 있는 이 모습을 보고 너무나 짜증났어요. 그래서 이 사람이 이렇게 얘기해요. 가난한 사람한테 주면 될 것을. 너무나 정당한 명분이었어요. 그리고 한번 유다의 모습을 자세히 보시면 이렇게 얘기해요. 저 향을 팔면 삼백 데나리온 된대요. 그러니까 저 향이 무엇인지, 저 향의 가격이 무엇인지, 어디다 쓰면 좋을지, 혹은 그것을 어떻게 투자하면 좋을지 그 가치를 너무나 잘 알고 있던 똑똑한 제자예요. 예수님께 정말 유용하게 쓰일 수 있는 아주 가장 바람직한 모습을 가진 듯해 보여요. 그런데 성경은 그를 도둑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제자들과 함께 관리하는 그 공용 자금에서 자꾸 돈이 빠져요. 그래서 유다에게 물어보면 적절한 핑계를 돌려대지만 사실은 누구의 주머니로 들어가고 있었냐면 유다의 주머니로 들어가고 있었어요. 유다는 다음과 같은 사람이었습니다. 그리스도를 알고 있는 사람이긴 했지만 유다는 이런 사람이었다고 이야기합니다. 유다는 지금 이 마리아가 예수님께 하는 행동을 보게 되었을 때 그가 가지게 되었던 불평과 불만을 옆 사람들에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 시대의 소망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리스도께서 이 일을 어떻게 하실지, 어떻게 말씀하실지 들으려고 기다리는 대신에 그는 가까이에 있는 자들에게 그리스도께서 이런 낭비를 묵인하신다고 비난하며 불평을 터뜨리기 시작하였다. 첫 번째는 낭비한다는 생각이에요. 왜 이걸 예수님에게 낭비하지? 이걸 가난한 사람에게 주면 될걸? 사실 유다한테 줬으면 그게 가난한 사람한테 갔을까요? 유다의 주머니로 들어갔을까요? 유다의 주머니로 들어갔겠죠. 그런데 그 사람은 이렇게 생각했던 그 이 생각의 경도가 다음과 같아요. 그것은 무엇이냐면 예수님께서 이 일에 대해서 어떻게 말씀하실지 들으려고 기다리지 않았어요.
대신 불평을 터뜨리기 시작한 겁니다. 혹시 기도할 때 이러지 않으시나요? 내가 가지고 있는 어려움이나 해결해 주실 것에 대해서 바바바바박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그분께서 하시는 말씀에 대해서는, 이 일에 대해서, 내가 겪고 있는 이 작은 일에 대해서 어떻게 말씀하실지를 기다리지 않는 유다의 모습과 같진 않습니까? 유다와 지금 마리아와 마르다 그리고 나사로 이 세 사람의 모습은 너무나 극명하게 차이가 납니다. 예수를 위한 사랑과 자기를 위한 사랑이에요. 유다는 자기를 위해서 지금 그 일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와 가까이 있는 자들도 예수를 위하여 있던 사람들이에요. 예수님의 제자들이에요. 예수님과 식사하고 싶었던 사람들이에요. 마리아의 향 때문에 너무나 감사하였고 그 삶의 향기에 감사하고 너무나 좋아하던 그때예요. 그런데 유다의 그 한마디가 다른 제자들에게서 이런 말이 튀어나오겠다, 튀어나오게 했다고 해요. 다른 복음서에 보면 도대체 무슨 의사, 쉽게 얘기하면 이 여자가 도대체 무슨 생각으로 이렇게 낭비를 하지? 유다와 똑같은 불평과 불만을 터뜨리기 시작합니다. 자기를 위하여, 자기의 생각대로, 자기의 뜻대로. 그래서 낭비하지 않기를 원했던, 자기만을 쓰기 위해서 원했던 유다의 모습을 성경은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가 놓치고 있었던 게 한 가지가 있어요. 예수님은 낭비하시는 분이에요. 예수님은 모든 걸 낭비하셨어요. 여러분께 여쭤볼게요. 기도하는 시간이 너무 즐겁나요? 하루 중에 기도하는 시간이 너무 즐거워서 거기에 너무 머물고 싶어서 거기에 있다가 내려가는 것이 너무 싫어가지고 막, 막 이렇게 비비적 거려본 적 있나요? 이, 있을 거예요, 한 번쯤은. 그죠? 성경을 봐요. 근데 말씀을 묵상하는데 너무 좋아요. 그래서 딱 눈을 떠봤더니 세상에 아침밥 먹는 시간도 잊어버리고 묵상하고 있었어요. 찬양을 해요. 옆 사람이 신경 쓰이지가 않아요. 그냥 나와 하나님이 일대일로 있는 것 같아요. 너무 좋아요. 한 번쯤은 다 경험하셨을 거예요. 그 사람들은 예수님이 날 위해서 어떤 사랑을 했는지 알아가는 사람들이라고 하더라고요. 하지만 모르는 사람들도 있겠죠? 그런 사람들에게 예수님의 쏟으신 사랑은 우리가 보기에는 낭비 같아 보여요. 왜 죽었을까요? 다른 사람 볼 거 없어요. 오늘 저 자신을 봤거든요. 기도한 대로 살지 못하고요. 부끄럽지만 말씀을 묵상한 대로 살지도 못하고요. 너무 부끄럽지만 이 앞에서 여러분과 말씀을 나누지만 말씀 나눈 대로 살아가는 거 너무 힘겨워요. 피곤하거나 힘이 들죠? 그냥 저의 모습이 그냥 나와요. 그런 모습에서 보면 예수님이 저에게 베풀어 주신 상, 사랑은 너무나 큰 낭비예요. 투자할 가치가 없잖아요. 근데 그렇게 하셨대요. 왜 그렇게 하셨을까? 향나무는 자기를 찍는 도끼에도 향수를 뿌린답니다.
그 도끼가 더 이상 다른 나무를 찍지 않고 향을 뿜어내는 어떤 매개가 되기 원하는 그 향나무는 자기를 찍는 도끼마저도 향수를 뿌려준대요. 어쩌면 내가 다른 사람을 그렇게 찍어댈 수 있는 도끼인 것 같아요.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나를 도끼로 쓰길 원하지 않으세요. 그 향나무에 향수를 묻혀서 예수님의 아름다운 향을 전할 수 있는 그 귀한 매개로 쓰고 싶어 하시는 것 같아요. 오늘 청소년 예배 식구 여러분들과 이 말씀을 나눌 때 여기에 집중하고 싶었습니다. 예수를 위하는 삶은 도대체 무엇인가? 그것은 예수님께서 낭비하여 주시는 그 사랑 때문에 나를 위하여 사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위하여 산다고 하는 겁니다. 나를 위해서 내가 찍었던 수없이 많이 그 가슴을 찍었던 나의 도끼질에 예수님께서 뿜어주시는 그 향을 내가 온전히 묻혀서 어쩌면 더 많이 찍으면 찍을수록 더 진하게 풍겨져 나오는 그 향을 가지고 다른 사람들에게 나누는 것, 이것이 우리의 삶이 아닐까요? 그렇습니다. 조금씩 자주 좀 더 표현하는 겁니다. 그리고 그렇게 만들어져 가는 겁니다. 세상은 너무 외롭고, 세상은 너무 힘들고, 세상은 너무 아프다고 아우성치고 있어요. 오늘 말씀을 쫓아 함께 결심하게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를 위하여 표현하는 겁니다. 예수를 위하여 나를, 나를 위해서 주신 그 낭비되어진 사랑에 반응해 보는 겁니다. 아마 이게 도대체 무엇이지? 나는 잘 모르겠는데 라고 생각할 수도 있을 거예요. 하지만 하나님께서 오늘 여러분을 깨워주셨잖아요. 여러분의 숨을 거두어 가지 않고 깨워주셨잖아요. 태어나는 건 순서가 있을지 모르지만 죽는 건 순서가 없어요. 여러분을 깨워주셨다고 하는 건 여러분에게 어쩌면 그렇게 느낄 수 있는 기회와 더 큰 사랑을 느낄 수 있는 그런 이렇게 쏟아내고 싶은 사랑을 표현하기 위해서 아닐까요? 그 예수님의 사랑에 함께 반응하는 우리 귀한 청소년 예배 식구들이 되길 원하며 말씀을 줄이도록 하겠습니다.